기저귀 갈까요? 응. 기저귀 갈고 맘마 먹자.
세네 시간마다 일어나서 수유를 하는데 아기는 각각 육 분씩 총 십이 분 정도를 먹어요. 빠는 힘이 강해졌는지 전보다 수유 시간이 줄어들었네요. 트림을 시키고 역류 방지 쿠션에 눕힙니다. 낮에는 삼십 분 정도 소화시키고 역류 방지 쿠션 없이 눕히는데 새벽이라서 먹이고 바로 재웁니다. 아기가 잠에서 깨기 전에 얼른 불을 끄러 가요.
잘 잤어? 애기? 딸깍지네? 저기 갈고 맘마 먹자. 똥을, 똥을, 똥을.
아기가 오 일 동안 똥을 안 싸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싸버리네요.
뭐야? Oh my god. 똥을 아주 많이 쌌네. 정말 충격이야. 그렇게 많은 똥은 처음 봐. 배가 홀쭉해졌어요. 로운이 배고프겠다, 그치? 응, 갈아입고 맘마 먹자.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
빠이빠이. 갔다 올게.
응.
똥을 많이 싸서 배가 많이 고픈 우리 아기. 또 맘마를 먹습니다. 이제는 티비를 보면서 수유를 할 수 있는 여유도 생겼어요. 아기 배를 채웠으니 엄마도 밥을 먹어야겠죠? 근데 보다시피 편하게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아기 보느라 밥 먹느라 참 바쁘네요. 그래도 먹어야 모유가 잘 나오니 식사를 거를 수가 없습니다.
강아지 나봄이도 사료를 주고
응. 먹어. 먹어. 먹어.
고양이 분지도 사료를 줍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의 아침 식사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먹어.
아기 낮잠 시간이에요. 잠을 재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안아서 재우기로 했어요. 제품 위에서 가장 빨리 잠이 들기 때문에 아기가 졸려서 보채거나 시간이 없을 때 이렇게 재워요. 귀에 아기 재우는 에이에스엠알이나 입으로 쉬 소리를 들려주면 더 빨리 잠듭니다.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자주 카메라에 담아요. 옆에서 나봄이도 같이 잠이 들었네요. 아기가 깰까봐 그대로 침대에 눕히고 인형으로 받쳐주었어요. 티엠아이지만 저 인형은 제 동생이 조카 준다고 인형 뽑기에서 한 번에 뽑은 거예요. 이제 쉬 소리로 더 깊이 재워두고 저는 제 할 일을 하러 거실로 나갑니다.
토끼가 이렇게 터져가지고 꼬매려고 합니다. 아기를 재우고 나서도 엄마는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에요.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야. 그래도 티비를 보면서 바느질을 하려고 합니다.
짠! 잘 메꿨죠? 네. 이것도 제가 만든 애착 인형입니다. <laughs> 까꿍!
그분이 와줬으면 좋겠다.
다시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저도 좋았어요.
저는 배 타는 꿈을 꿨었어요. 하도 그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어, 인상이 깊어가지고.
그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어, 내가 배 타, 제가 배 탄 적이 얼마 별로 안 되는데 그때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음.
이게 그 오징어. 근데 그건 아닌데.
저는 재밌게 데이트해요.
어? 이거 알아요?
네?
네. 이혜영 씨는 그래도 이우진은 누구보다 이겨야 됩니다.
네. 아,
네.
언니 나 이거 보시는 게 봤어요. 나 미씨 안 봅니다.
그 어떤 드라마를 볼 때보다 더 집중하게 되고 더 긴장됐다가 설레었다가 네.
맞아.
별의별 감정이 다 드는 게 바로 불신의
우리 신랑 같은 경우는
야, 그만 먹어.
네.
너무 있는 사람끼리 같이 보니까. 성현 씨 바라보는 눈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맨날 바라보는. 맞아요. 되게 뭔가 신중하고 따뜻하고 막 그런 게 있어.
뭐 왜 다 챙겨주려고 하시고 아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 해서.
오늘은 낮잠을 길게 자네요. 우리 집 아기는 뱃속에서부터 강아지 짖는 소리, 고양이 우는 소리에 익숙해졌는지 동물 울음소리에 잘 놀라지도 않더라고요.
이제 어디 갈까요? 아이고. 에, 에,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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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많이도 쌌다. 또 똥 싼 거 아니야? 똥 안 쌌네. <laughs> 엄마랑 동물 타임 가질까요? 먼저 이거부터 할까? 노란 둘리.
핑크색, 옥색, 대롱대롱 풀잎마다 청청, 성성성. <laughs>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바둑이 방울 잘도 울린다. 반갑다고 소리치며 달려온다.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달랑 바둑이 방울 잘도 울린다. 허이 허이 허이. 토마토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냄새 풍기는 누구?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꺽. 나는야 쥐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똑딱 불면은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똑똑. 햇볕은 쨍쨍 모래 아래 반짝 모래알로 딱 해놓고 조약돌로 장난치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오, 한 곡이 끝났어요.
신나게 놀아주다가 코가 막힌 것 같아서 콧물을 빼주려고 합니다. 코끼리 뻥이라고 아기 콧물을 빼는 수동 도구예요. 보기와 달리 아기 콧물이 제 입에 들어갈 일은 없답니다. 아무리 제 아들이지만 콧물을 먹을 순 없어요.
응, 나왔다, 나왔어. 고객님, 고객님, 피부관리 시간이에요. 피부관리 시간이에요. 아, 좋아요?
유기농 세럼이랑 크림으로 태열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건 유기농 세럼이랍니다.
태열 때문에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더라고요.
유기농 세럼이에요. 먹는 거 아니에요. 유기, 아무리 유기농이어도.
이렇게 볼이랑 턱살 만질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음, 세럼 발랐고 이제 크림 타임입니다. 크림 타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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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도? 코. <laughs> 귀여워. 연지건지. 턱살이 너무 좋아. 음, 턱에도, 턱도 발라줘야 돼요, 턱도.
이렇게 보니까 카메라가 우리 아들 실물을 못 담네요.
다 바르셨나요? <laughs> 끝났어요. 피부관리 시간. 만족하셨나요? 고객님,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으면 손을 흔들어 주세요. 아, 흔드셨네요. 만족하셨어요? <laughs> 새로운 장난감이고 개봉할 거예요. 로나, 보여? 이거 엄청 예쁜 세라 이모가 사주신 거야. <laughs> 모빌이 정신이 없네. 근데 지금 너가 이걸 좋아할지 모르겠다. 왜 자꾸 고개가 올라가요?
좋아하는 것 같나요?
하이.
사실 저 혼자 조립을 못해서 그날 못 써보고 다음날에 남편이 조립해줘서 사용해봤어요. 아직 앉지 못하는 아기라 이렇게 놀아줬는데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차.
더 크면 혼자서도 잘 놀겠죠?
여기 개 있고, 개. 여기 코끼리 있고. 여기 거울 로운이 보여요? 보여? 로운이? 여기 로운이 얼굴 있어요.
꼼지락거리는 게 노래에 맞춰서 춤추는 것 같아요.
띠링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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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띵.
그 옹알이는 좋다는 거니 싫다는 거니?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우리 tummy time 해보자. 호이, 자.
터미타임은 아이가 배로 엎드려 있는 시간을 의미해요.
오, 오,
아이 상체 힘을 길러줄 수 있는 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기가 스스로 뒤집기를 하기 전에 조금씩 연습을 시켜주면 뒤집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어, 고개 들어, 들어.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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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목에 힘이 대박이야. 진짜 강하다, 우리 아들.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우리 아기는 엉덩이를 토닥토닥 해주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 금세 편안하게 잠이 든답니다.
늘 꿈꿨었죠. 네.
누구나 꿈꾸죠.
꿈꿔 장면이기는 해요.
속눈썹이 너무 길어.
네. 그래서 미안해서 지금. 네.
나무 미워해.
다 같이 저녁 산책을 나왔어요.
아, 시원하다. 나보마, 길막하지 마. 아, 조심히 내려. 아닌가? 아. 이모 다 스핀이 좋네. 로운이 오십 일이 넘어가지고 날씨가 선선해서 밖에 산책을 하는 중입니다. 강아지도 함께. <laughs> 신났어. 우리 네 가족. 유모차 쳤어요. 네. 로운이 바깥 세상 구경하는 중.
집에서 나오기 전까지 울고 있었는데 나오자마자 신기하게 울음을 그치네요.
멀뚱멀뚱. 귀여워. 귀여워. 얘 밖에 나오면 안 운다?
누구?
얘.
로운이?
어. 얘 아까 집, 집에서 그렇게 울다가. 어느새 잠이 들었어. 유모차가 마법의 잠재우기구나. 어, 또 운다, 운다, 운다. 또잉 하기 직전이다. 다시 편안해졌다. 아들, 이제 목욕해야 돼. <laughs> 재밌어? 나중에, 응, 나중에 욕조가 좁겠다.
수영이 애기들 정서 발달에 좋다 이거.
방향 전환! 여기 보세요. 날씨.
물속에 있는 게 엄마 자궁 속에 있던 느낌이랑 똑같다던데. 수영 시간에 아기 표정이 제일 편안해 보여요.
귀여워. 왠지 방향 전환하고 싶은데.
물고기 아이가?
안 돼. 오빠 이거 다음에는 이거 방향 바꿔야 돼. 손잡이가 앞쪽, 원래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 뒤쪽에.
진짜.
궁뎅이가. 아, 좋나 보다. 러나 애기가 하와이지? 애기가 강이고 발리고 여기가 바다야. 좋아? 응? 여기 좋아요? <laughs> 열심히 발길질하네.
목욕 시간은 파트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오빠 의자.
아빠는 목욕물을 받은 후 아기 목욕을 시키고 그동안 엄마는 옆에서 닦이고 바르고 입힐 준비를 합니다.
응. 원래 원래 저 씻는 거 너무 좋아하네.
아이고 착해. 목욕할 때 하나도 안 울어. 깨끗이는 씻겨서 자는데 꼬랑내가 나요, 손에. 오늘 똥을 많이 싸가지고 똥 냄새가 심해.
진짜 깨끗하게 씻고 있어. 오늘 오늘 겨드랑이 땀 차가지고 겨드랑이 땀 냄새도 많이 나고 꼬치도 씻어야 돼.
여름이라 땀이 많이 나서 하루에 한 번씩 꼭 씻어야 해요.
여기가 때가 제일 많다 여기가.
응?
아침에 모녀 한 명, 그것도 못 소득을 몰랐다. 나니까.
응. 응.
오빠도 씻어야 돼.
어, 잠깐만. 뭔가 만진다.
아, 왜?
똥을 만진다.
나 고속버스 예매 좀 해줘.
똥꼬 깨끗하게 했어?
그래?
응.
근데 노래 왜 똥꼬가?
케이티엑스 탄 거니?
그렇게 됐어.
물티슈 가져, 물티슈.
물티슈 어딘데?
저 침대.
잠깐만.
똥꼬를 손가락으로 문질문질해야지. 음, 이게 아파. 똥꼬도 깨끗이 안 해주고.
이제 로운이 비누로 가지고 몸 씻으면 안 되나?
뭔 비누?
제일 빠른 거?
비누 물 말고 그걸로.
뭐?
머리 감는 걸로.
해도 돼. 지금까지 그렇게 안 했어?
아니, 그 비누 물로 했지. 그 머리 감는 물로.
제일 빠른 거? 어, 잠깐만.
해도 돼. 응, 지금까지 그렇게 안 했어?
어, 자리가 없어.
응.
그래서 꼬랑내가 그렇게 났구나.
앞에 거.
그럼 그냥 안 가.
그 머리 감는 물로만 했는데.
야, 근데 넌, 어? 누구랑 마셨길래 기차 끊길 시간까지 마셔?
아니, 묻혀도 돼, 이제.
아유, 말술 말술.
커가지고.
어떻게 아버지 엄마 동생 다 말술이냐?
다시 씻길까? 지금도 꼬랑내 나는데.
아니, 근데 내일부터 그렇게.
아, 집에서 마셨어?
어, 냄새 나는데 봐봐, 맡아봐봐.
아유, 어머니 생신에 아들도 오고 딸도 내려와서 기분 엄청 좋으셨나 보네.
아니, 그래서 우리 로운이 맨날 목욕시켜도 얼마 안 지나서 꼬랑내가 났구나.
예약했어. 문자로 보내줄게.
니네 아빠가 물로만 시켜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이 새끼 취했네. 고맙다는 소리 다 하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
네.
<laughs>
이유수, 혈압 떨어진다. 아이브이씨가 좀 느린 것 같습니다.
귀염이. 목욕 끝!
밀고 당길 때는
침대에서 재우려면 이삼십 분, 길면 사십 분까지도 토닥토닥 해줘야 겨우 잠에 들어요. 가끔은 이렇게 쪽쪽이의 힘을 빌립니다.
육회! 애기 재워놓고 치킨과 닭똥집 and 콜라 and 슬의생. 맛있겠다.
헤마토마 많으니까 볼 준비해주세요.
야! <laughs> 너 지쳤지? 어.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는 관심이 아기한테 더 갈 수밖에 없네요.
넌 지쳤냐?
그래서 동물들이 질투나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놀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지쳤어, 우리 나봉이. 엄마랑 노니가 지쳤어.
방금까지 저랑 한바탕 놀았더니 벌써 지쳤네요.
아!
고양이 먼지는 자기 방에서 따로 놀아줍니다.
먼지씨.
평소에도 방에서 잘 안 나오는데 이 마약 쿠션을 사준 뒤로는 여기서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laughs> 귀여워.
Oh my god.
열두 시에 아기가 일어나서 맘마 주고 겨우 재웠네요. 이번엔 잠투정이 심해서 재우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 저도 한 시가 넘어서야 잠에 듭니다. 슬기장의 육아일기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To be continued.